현재 주민등록번호가 대량으로 유출된 사태로 말미암아 전 국민이 걱정을 커다랗게 하고 있는 점은 아무래도 누가 내 주민번호로 인터넷에서 내 행세를 하고 하여 나에게 금전적 피해를 입힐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라는 유추에 기반을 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사실 주민번호하고 신용카드 번호만 갖고 실제로 백화점에서 뭘 구매하는 건 불가능하죠. 실제 상거래에서 카드를 들지 않고 구입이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 이천만 개의 카드가 해지되고 재발급받는 사태가 벌어진 것은 결국 이 유출된 개인정보가 인터넷에서 불법적으로 사용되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가장 큰 이유라고 생각됩니다. 그런데 인터넷의 거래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구매자의 신분을 올바로 파악하는 것입니다. 이게 제대로 되어야 신용카드를 받고 물건이나 서비스를 인터넷상에서 팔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나라에선 이런 신원, 신원 인증에 주민번호를 차용을 하는 거고, 이것이 현재 개인정보 유출 대란의 근본 문제 아니겠습니까? 가령 미국의 사이트에서 물건을 구매하려 할 때 신용카드 외, 신용카드에 관한 정보 외엔 이름과 주소뿐입니다. 미국의 주민번호라 할 수 있는 사회보장번호, Social Security Number를 입력하라는 곳은 전혀 없습니다. 또 그 사이트에 회원으로 가입하라고 할 때도 사회보장번호는 요구하지 않고 단지 이름과 주소, 이메일 등일 뿐입니다. 우리나라 사이트에서는 회원가입 시 당연히 주민번호 요구합니다. 그리고 구매할 때 당연히 이 회원가입이 되어 있어야 하고요. 결국 한국에서 전자상거래의 신원인증을 일단 무조건 주민번호로 한다고 보면 됩니다. 개인의 신원을 인증하는 귀중한 숫자가 이토록 광범위하게 굴러다니니 사고의 위험이 큰 거죠. 그래서 대한민국 정부에서는 아이핀이란 방법을 발명했습니다. 민간용으로 한국인터넷진흥원이, 정부용으로는 안전행정부가 각각 아이핀과 공공 아이핀을 만들었고, 이 두 가지 아이핀은 서로 구별 없이 어느 사이트에서나 사용될 수 있습니다. 즉 정부기관의 사이트에 오셔서 주민번호 대신에 쓸 숫자를 자기가 만들어 가지는 것입니다. 이 아이핀은 사용하다가 자기가 원하면 바꿀 수도 있고 잊어버리면 찾을 수도 있는 대단히 편리한 신원인증 방법입니다. 이천육 년도부터 시행을 하였으나 정부의 권고 형식이었기 때문에 일부의 사이트는 도입을 하였으나 수많은 사이트들은 도입하지 않고 있습니다. 뭐 주민등록번호 서로 만들어주고 하는 걸로 해결하시려고 하지 마시고 이 아이핀을 모든 사이트에 강제로 쓰도록 하는 정책을 펴주십시오.
모 언론에 난 칼럼에 미국은 사회보장번호 바꿔주는데 우리는 주민번호 왜 안 바꿔주냐는 식의 지극히 선동적인 글을 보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우선 미국의 사회보장번호는 바꿔주긴 하는데 바꾸는 과정이 대단히 어렵습니다. 바꾸고자 하는 사람이 왜 번호를 바꿔야 하는지 증명을 철저히 해야 합니다. 가령 누군가가 내 행세를 해서 금전적 피해를 입었다 하면 여기에서 생긴 경찰서 리포트를 비롯하여 온갖 서류를 다 준비해야 하고, 그 후에도 계속 이런 일이 일어나 난 도저히 못 살겠다라는 서류를 계속 제출하여야 하고, 사회보장행정청에서는 케이스별로 매우 면밀히 보기 때문에 대부분은 중간에 거부당하고 보통 성공하는데 삼 년 정도 걸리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주민번호와 같이 사회보장번호도 각 국민을 유니크하게 인증하는 숫자인데 팍팍 바꿔주겠습니까? 주민번호를 다시 발급해주고자 하는 방향으로 문제를 쉽게 풀 생각하지 말고 아이핀을 모든 사이트에서 강제화시킴으로써 현재의 주민번호 대유출로 인한 국민 불신 사태를 효과적으로 막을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